오늘 말씀을 전해주신 이기도 목사님께서 마친 기도와 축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마이크.
이기도 목사님.
목사님 안 계신 것 같아요.
네, 지금 강사님 나가게 되신 것 같습니다. 최진기 목사님, 네, 마친 기도 축도 부탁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이십사 년 첫날 새벽 기도회를 통해서 이기도 목사님의 강력한 말씀을 듣게 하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작년에 이십일 개국을 다니시고 또 사십팔 국에서 온 그 선교사님들과 세계 선교사 대회를 한국에서 치르시는 등 올해는 더 많이 다니시려는 그런 계획을 듣고 저희 모두 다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주신 뜻을 더욱 발견하고 여러 가지 어려운 도전이 있더라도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주신 시간을 잘 활용해 나가는 우리 귀한 KWMI 모든 동역자님들 다 되시도록 주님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케 하심이 하나님께서 주신 이 시간이 언제인지를 이 시대를 잘 분별하고 아버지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온전히 올인하기로 결심하시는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선교사님들, 또 함께 하신 우리 성도님들, 그 개개인과 그 가정과 하신 사역이, 그리고 이 혹한의 추위에 엄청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북한 동포들, 그리고 전쟁 가운데 극심한 고난에 시달리고 있는 많은 분들에게, 또 재난 중에 있는 분들에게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그래서 백문일답 해주시겠습니다.
예, 평안하세요. 백문일답 예수 시간입니다. 오늘 특별히 금식 육 일째 백문일답 특별히 선포하겠습니다. 마이크 켜시고 다 함께 인사하시겠습니다. 샬롬 일일일 세계선교사 새벽기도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인사하시겠습니다.
세계 선교사 새벽기도회 복 많이 받으세요.
세계 선교사 새벽기도회 복 많이 받으세요. 아멘. 할렐루야.
예, 감사합니다. 오늘도 할렐루야 하면 아멘 하시고 아멘 하시면 할렐루야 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백문일답 믿음만큼 예수 그리스도 하시겠습니다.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가지신 분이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유일한 하나님이시며 천하의 왕이신 분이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누구에게 끝까지 충성해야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
나부터 회개 성령으로 하나 되어 평화 통일을 시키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민족의 가슴마다 누구를 심어 이 땅에 푸르고 푸른 누구의 계절이 오게 해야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
성공적인 전도는 성령님의 능력 안에서 누구만을 전하고 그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왜 성경책에 기록된 성도로서 하나님과 세운 언약을 성실히 이행해야 합니까?
예수
예수 그리스도.
왜 하나님과 동행하며 많은 사람을 돌이켜 죄악에서 떠나게 하는 성도의 삶을 살아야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
누구의 심장으로 섬기는 사역자가 되어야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
복음 전파를 기뻐하고 누구를 높이는 삶을 살아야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박수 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는
할렐루야. 예, 광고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천이십사 년 새해 첫날 우리에게 너무나도 귀한 말씀 전해주신 세계 어명선교회 이기도 목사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광고 후에는 짧지만 강사님과 대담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화요일은 총신대학 신학대학원 은퇴 교수이신 이한수 목사님께서 말씀으로 섬겨주실 예정입니다. 예, 오늘 이십사 년 세계선교 이십사 중보기도 담당입니다. 귀한 선교사님들 지난 한 해 동안도 귀한 기도의 자리 지켜주신 모든 선교사님들 감사드리고 또 올 한 해도 많이 수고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 또 참여 원하시는 선교사님들 일주일에 한 시간만이라도 예, 같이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보.
피피티 넘겨주세요. 네, 이천이십사 년 특별 새벽 기도회가 모든 상황을 뛰어넘는 믿음의 용사로라는 주제로 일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있을 예정입니다. 강사님들을 위하여 또 풍성한 은혜 받기 위하여 또 많은 선교사님들 초청을 위하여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번 주 강사 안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기도 목사님께서 귀한 은혜 말씀 전해주셨고 내일은 이한수 교수님, 수요일은 박기호 교수님, 목요일은 김병선 선교사님, 금요일은 신봉철 선교사님께서 말씀으로 섬겨주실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시간이 짧지만 바로 대담 이어가겠습니다. 이기도 목사님.
어, 지금 핸드폰으로 연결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목사님, 백기는 예, 예, 스물아홉으로.